궤짝에 담겨 바다를 떠돌던 버려진 아이. 그는 어떻게 신라의 왕이 되었을까? 궤짝의 아기 바다 위를 표류하다 신라 해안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지혜 하나로 집을 빼앗고 왕의 사위가 되고 결국 왕위에 오릅니다. 최치원의 신라수이전과 삼국사기에 기록된 탈해왕 비운의 시작, 그러나 영광의 결말로 이어졌는지 지금 시작합니다. 먼 옛날 어느 나라에서 왕비가 알을 낳았습니다. 네, 알을요. 왕은 불길하다 여겼습니다. 사람이 어찌 알을 낳는가? 이것은 흉조다. 신하들도 수군거렸습니다. 버려야 합니다. 결국 왕은 명령했습니다. 저 알을 궤짝에 넣어 바다에 띄워보내라. 알은 궤짝에 담겨 바다에 버려졌습니다. 보물과 함께요. 왕비의 배려죠. 궤짝은 바다를 표류했습니다. 며칠 몇 달이 흘렀을까요? 알에서 사내 아이가 깨어났습니다. 궤짝 속에서 아기는 울었고 배고프고 무섭고 외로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기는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궤짝은 서라벌 해안에 도착했습니다. 아진포의 어부들이 바다에 떠다니는 궤짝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뭐지? 보물이라도 들었나? 궤짝을 열자 어부들은 놀랐습니다. 안에 소년이 있었습니다. 까치들이 울고 신기한 일이군. 소년은 궤짝에서 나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탈해, 궤짝을 열고 나왔다는 뜻이었죠. 탈해는 어촌 노파에게 맡겨져 자랐습니다. 총명하고 말도 빨리 배우고 글도 빨리 익혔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뛰어난 건 그의 지혜였습니다. 탈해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누구일까? 그리고 또 생각했습니다. 이 땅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어느새 청년이 된 탈해는 결심했습니다. 나는 이곳에서 내 자리를 찾아야 한다. 지혜로서. 탈해는 서라벌 경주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한 집을 발견했습니다. 대장장이 호공집이었죠. 풍수지리가 좋은 집이었습니다. 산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물이 앞에 흐르는 명당. 저 집이면 내가 발판을 삼기에 충분하겠군. 탈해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어느 날 탈해가 호공의 집 앞에 나타났습니다. 이 집은 원래 우리 조상의 집입니다. 호공이 화를 냈죠. 무슨 헛소리야. 이 집은 내 집이야. 아니오. 증거가 있소. 땅을 파보시오. 우리 집안의 물건이 나올 것이오. 호공은 코웃음 쳤습니다. 좋아. 땅을 파보자구. 아무것도 안 나오면 당신은 벌을 받을 거야. 땅을 팠는데 놀랍게도 대장장이 연장들이 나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호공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탈해가 말했습니다. 보시오. 우리 집안은 대대로 대장장이었소. 이것이 증거요. 탈해는 미리 밤에 몰래와 그 연장들을 묻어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호공은 알 수 없었죠. 결국 호공은 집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탈해가 호공의 집을 차지했다는 소문이 퍼졌고 어떤 이는 비난했습니다. 속임수를 썼다. 하지만 어떤 이는 감탄했죠. 대단한 지혜로다.
그 소문은 궁궐까지 들어갔습니다. 당시 서라벌 왕은 박혁거세왕의 아들 남해왕이었습니다. 탈해라는 자가 지혜롭다던데 직접 보고 싶구나. 탈해는 왕 앞에 나아갔습니다. 왕이 물었습니다. 내가 호공의 집을 차지했다는 게 사실이냐? 그렇습니다. 전하 어떻게 그리했느냐? 이 탈해는 자신의 지혜로 집을 차지했다고 했습니다. 왕은 웃었습니다. 간교하지만 지혜롭기도 하구나. 전하, 저는 궤짝에 담겨 이 땅에 왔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오직 제 지혜만이 제 무기였습니다. 왕은 탈해의 눈을 보았습니다. 살아남으려는 절실함을 보았습니다. 내 재주를 나라를 위해 쓸 수 있겠느냐? 폐하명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왕의 신임을 얻었습니다. 탈해는 점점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탈해에게 물었고 항상 기발한 해결책을 내놓았죠. 외교 문제도 내정 문제도 탈해가 나서면 해결되었습니다. 남해왕은 생각했고 결심했습니다. 탈해를 사위로 삼아야겠구나. 남해왕에게는 시집가지 못한 공주가 있었습니다. 왕이 탈해를 불렀습니다. 탈해, 공주와 혼인하겠느냐? 탈해는 놀랐습니다. 자신이 왕의 사위가 된다고? 전하의 은혜 감사히 받들겠습니다. 이렇게 탈해는 왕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궤짝에 버려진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왕족의 일원이 된 것입니다. 그의 야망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남해왕이 죽고 그의 아들 유리왕이 즉위했습니다. 왕은 탈해를 존중했습니다. 그대는 지혜로운 사람이오, 나라를 잘 도와주시오. 탈해는 충실히 왕을 보좌했고 세월이 흘러 남해왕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다음 왕은 누가 될 것인가? 신하들이 모여서 이야기했습니다. 탈해가 가장 현명합니다. 그러나 박씨 왕통이 아니오, 능력 있는 자가 왕이 되어야 합니다. 회의 끝에 결정이 났지만 탈해는 말했습니다. 저는 나이가 많소 젊고 유능한 파사왕으로 추대합니다. 이가 파사왕입니다. 그러나 파사왕이 죽자 이번에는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탈해가 왕위에 올랐습니다. 신라 제4대 왕 탈해이사금이 된 것입니다. 궤짝에 담겨버려진 아이가 왕이 되었네요. 탈해왕은 훌륭한 군주였고 지혜로 나라를 다스렸죠. 최치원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탈해는 버려졌으나 포기하지 않았다. 지혜로 자리를 잡고 덕으로 사람들을 얻었다. 비록 그가 호공의 집을 빼앗은 것은 간교했으나 그것은 생존을 위한 지혜였다. 그리고 그는 그 지혜를 나라를 위해 썼으니 결국 훌륭한 왕이 되었다. 탈해왕은 23년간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의 치세 동안 신라는 안정되었고 영토도 넓어졌습니다. 탈해의 이야기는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첫째, 출신이 아니라 능력이다. 탈해는 버려진 아이였지만 지혜로 왕이 되었습니다. 둘째, 포기하지 않는 의지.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는 자신의 길을 개척했습니다. 셋째, 지혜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 힘도 재산도 없었던 탈해에게 지혜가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물론 호공의 집을 빼앗은 방법은 오늘날 기준으로는 사기입니다. 하지만 고대 사회에서 이것은 지혜로 평가받았습니다. 생존을 위한 전략이었죠. 여러분도 불리한 상황에 처한 적이 있나요? 탈해의 이야기를 기억하세요. 지혜와 의지가 있다면 어떤 상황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신라수이전의 또 다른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